아니 나가기 전에 오늘 표정 왜 이렇게 여기 있는데 고문?
100호 찍어요, 100호. 써 하사는 유명한 선수들.
자, 우리 두 선수 잠시 만나보겠습니다. 이대은 선수 먼저 만나볼게요. 자, 이대은 선수 수훈 단상에서 팬 여러분들께 오늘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정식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대은입니다. 네.
<laughs> 네, 자, 처음 이 자리에 함께했는데 오늘 경기 정말 기분 좋게 승리했습니다. 기분 어떨지 궁금합니다. 소감 들어볼게요.
일단 팀이 너무 잘 지금 이기고 있어서 너무 좋고, 일단 재균이 형한테 오늘 마무리 지어줘서 너무 고맙고, 네, 앞으로도 계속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대은 선수 한동안 좀 부상으로 얼굴을 좀 볼 수가 없었는데 지금 몸 상태는 좀 어떤지 팬들이 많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이 좋아진 상태라서 네, 팀한테 많이 기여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팬 여러분들께도 감사 인사 전해주십시오. 감사 인사 마지막으로.
아, 네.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대은 선수 잠시 후에 <laughs> 네, 또 우리 동생들이 축하 보내주고 있어요. 아, 이대은 선수 조금 이따가 팬 여러분한테 올라가야 되니까 네, 몸 조금만 추스리고 계십시오. 자, 이어서 오늘 끝내기의 주인공 황재균 선수입니다. 황재균! 자, 오늘 멋진 끝내기의 주인공, 아, 기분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 팀이 5연승을 이어갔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기분 좋게 생각합니다.
본인이 타석에 마지막에 들어설 때 홈런을 칠 거라는 좀 마음을 먹고 타석에 들어섰나요?
그래도 일단 11회 말이고 해서 또 강한 타구를 보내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또 굉장히 멀리 가서 <laughs> 또 홈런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팬 여러분들, 오늘 저희 미션 레이스라는 이벤트를 통해서 수훈 선수가 되시고 승리를 하면 직접 단상에 올라가서 팬 여러분들과 함께 셀카 타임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올라갈 준비도 되셨나요?
예.
자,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 듣고 바로 두 선수 함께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팬 여러분께 인사 전해주십시오.
네, 오늘 또 연장전까지 가는 승부로 또 엄청 긴 경기를 했는데 집에 가지 않고 또 끝까지 응원해 주셔서 또 좋은 결과로 보답해 드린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잠깐만요. 제가 좀 비게 되게. 예, 자, 마지막 세레머니와 함께 우리 황재균 선수 그리고 이대은 선수 함께 올라가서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황재균 선수, 이대은 선수입니다. 자, 203블록, 207블록.